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제가 이 소리를 계속 한 거는 오늘 이 파월장병 유족회를 만드는 하나의 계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전몰장병 유가족과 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게 제 그 멘트였는데요. 결국 그 멘트대로 지금 전우방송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전화가 <laughs> 자꾸 와서 잠깐 전화 죄송합니다. 우리 부산의 최성애 전우님께서 <laughs> 자꾸 전화하시는데 지금 방송 중이라 다음에 받겠습니다. 부산의 최성애 전우님 아주 열성적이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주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이번에 그 부산 지부 설립하는데도 흔쾌히 그 지부의 그 뭐야 설립 식대를 뭐 1, 200만 원을 흔쾌히 자기 또 개척하시겠다는 이런 훌륭하신 우리 전우님들이 많습니다. 전국에. 그래서 제가 이 전화를 이게 못 받아서 미안한데요. 최성희 전우님 지금 방송 중입니다. 이해하십시오. <laughs> 농사 많이 짓고 아주 고생 많이 하시면서 어렵게 번 돈을 이렇게 값지게 쓰시는 것 같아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최성희 전우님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 방송 끝나면 전화 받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그 방송 그동안에 이 법인 설립을 하면서 너무 이렇게 정리하고 뭐 준비하느라고 정신없어 가지고 제대로 보고를 못 드려서, 그래서 중간 보고, 오늘 중간 보고를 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발기인 분들 한 24분한테는 내가 설명을 이제 카톡으로 설명을 다 일부를 좀 드리고, 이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보고 중간 보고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이 사실 그 보훈처에서 이 사단법인을 낸다는 게 하늘의 별 따기 쉬운 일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이렇게 저렇게 다 알아보니까 우리는 가능성이 90%가 되더라. 그래서 지금 하는 거예요. 이게 딴 사람들은 이게 하기 굉장히 어려운 보훈처 특허는 아주 <laughs> 사다 법인은 말이죠. 특허나 마찬가지. 특허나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는 가능성이 90%입니다. 지금 현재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제가 모든 거를 어저께도 한 두세 시간 동안 우리 행정 전문가하고 토의를 하고 준비를 하고 서류도 작성하고 다 했는데 내가 다 할 수 있어요. 내가 다 할 수 있고 우리 그 행정사님하고 둘이서 하면 다 할 수 있는데 뭐 사업계획서고 뭐 모든 뭐 수지 계산서고 말이죠. 정관이고 다 할 수 있는데 제가 못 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한 가지는 이 지부장을 선임하는 거예요. 지부장 선임하는 것도 뭐 하실 분은 계세요. 근데 하여튼 간에 제가 하는 게 본인이 일단 그 지부장 하겠다 해야 하는 거니까 지부장 하실 분이 두 분이 필요한데 저는 한 세, 네 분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원래 이제 중앙회하고 2개 지부 이렇게 3개 그 지역을 합쳐야 이게 보훈처 허가 조건입니다. 첫째가. 그래서 중앙에만 해갖고는 보훈처가 안 돼요. 중앙에만 하려면 뭐 부산시면 부산시, 서울시면 서울시, 1개 시에다 바로 등록을 해야지, 전국구라야, <laughs> 중앙 보훈처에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구는 보훈처 등록이 안 돼요. 그래서 3개 구를 해야 한다는 거. 3개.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부장 지원서를 접수하겠다 이런데, 지부장 하실 분들, 뭐 본인이 좀 힘들고 하기 싫더라도 내가 좀 전우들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저한테 이력서랄까 하면 지원서죠. 지원서를 하나 써가지고 사진 찍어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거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때 이제는 뭐 발송하고 할 것도 없이 딱 그 자기 이력서 하나 써가지고 사진 딱 찍어서, 사진을 찍을 때 위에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찍어야 돼요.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보내면은 제가 그걸 문서화 시킬 수가 있어요. 똑바로 찍어서 보내면. 그래서 그걸 제가 바로 이렇게 프린터로 할 수 있으니까, 그 보내시면은 이제 우리 위원님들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선발을 하겠습니다. 선발을 해가지고 임명장을 주기 전에 임명장을 드리기 전에 이제 그 지부 그 설립 그 행사를 간단하게 해야죠. 근데 행사가 딴 게 아니고 그 사무실 임대 계약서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지부장 할 사람, 그리고 지회 할 사람, 지부의 요원들 한 10명, 회원 한 10명 이상, 20, 30명, 아마 그 정도면은 뭐 지부를 설립을 일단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원수가 많으면 좋죠. 많으면 좋은 게 회원, 근데 이제 그것이 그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지부 지원자 접수한다고 그랬는데, 예, 지원자 좀 접수를, 지원자들을 좀 내가 좀 희생하겠다, 내가 좀 고생하겠다 하시는 분들 좀 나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한 5분 정도만 나서 주시면 되겠어요.
부산하고 충남은 뭐 제가 일단 하실 분을 내정을 해놨어요. 근데 다른 데는 아직까지 확정이 안 돼 있어요. 본인들이 지금 아직까지 머뭇머뭇 하고 있어 가지고 확정을 안 됐고, 또 회원수가 한 20, 30명이 안 되고 뭐 대명밖에 안 되고 10명밖에 안 되는 그런 지역이 또 있더라고요. 특수 지역. 거기는 지부장이 또 하고 싶으면은 자기가 지원 저기 그 회원을 가입 지원서를 한 20명 이상 받아가지고 최하 10명 이상 받아가지고 같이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지원서가 모자란 데는 좀 더 한 뭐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줄 거예요. 주기 때문에 본인이 그냥 지원하면은 이제 우리가 한 명도 없어도 우리 명단을 가지고 들여가지고 뭐 다 넘겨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 특수 지역이 한 두세 군데가 있어요. 몇 군데는 없어요. 뭐 제주라든지 뭐 전남이라든지 전북이라든지 이런 데는 그 한 11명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좀 그쪽에서 왜 그렇게 작게 지원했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뭐 그쪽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뭐 많고, 그래서 쪽에 계시는 분들은 충청북도라든지 이런 데, 강원도라든지 이런 데는 좀 사람 수가 쪽수가 많이 아마 20, 30명 명단을 가지고 있더라도 회비 낼 사람이 10명 이상 돼야 돼요. 회비 낼 사람이 10명 이상은 돼야 돼요. 그래서 그 회비를 받아가지고 뭐 중앙에다 내라는 게 아니에요. 그 지부에서 받아 쓰는 거예요. 받아서 지부에서 쓰게끔 다 쓰게, 다 쓰시라 이거예요. 지부에서 뭐 60명이면 60명, 60만 원 받아가지고 지부에서 다 쓰시면 돼요. 그런데 뭐 중앙에 하나도 안 올려줘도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중앙에는 연 1년에 뭐 봐서 60만 원 들어오면 한 6만 원 정도, 그 정도 회비만 내시면 돼요. 중앙에도 회비는 받아야 걷어야 되니까 그런 정도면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그 노인회, 대한노인회 운영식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는 거예요. 지금하고는 좀 틀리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거고, 정부 지방자치제식으로 각 지부자치제식으로 이렇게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중앙에서 지원해 주는 식으로 이렇게 중앙에서 홍보해 주고 모집해 주고, 지부에서 관리하는 이런 형태로 지부를 운영할 계획이니까, 지부장들의 많은 지원 바라고, 또 두 번째 안 되는 것은 이제 정회원, 제가 한번 유튜브에 올렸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제가 올려서 파월 조금 전에 올렸어요. 내가 이게 파월장병 유족회 설립 시 정회원 매월 회비 납입 회원이 100명 이상이 있어야 한다는 조건과 전국에 두 개 이상의 지부와 중앙에 총 3개로 3개소 이상 개설이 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어렵고 기타 정관과 사업계획서 수지계산서는 어렵지만 전후방송과 행정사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지부 설립 시 2개 이상 가능한데 정회원이 100명에서 조금 30, 40명이 모자란다. 정회원이 회비 내는 회원이 말이죠. 지금 전후방송에 내는 회원이 한 50명 정도 돼요. 매월 내는 회원이. 그리고 1년 회비를 납부하신 분들이 또 한 3, 40명 돼요. 그래서 한 7, 80명 정도는 가능해요. 한 7 되는데 한 120명 정도는 돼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게 100명 딱 해놔놓으면 101명 이상 돼야 되는데, 100명 이하 떨어지면은 또 이거를 보훈처에서 말이죠. 일일이 개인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납부 확인을 하고 의사를 확인하고 또 제 통장이나 이런 데 들어온 돈을 대조를 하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적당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적당하게 가짜로 할 수. 여자나 사단법인 내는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운 게 바로 그런 부분이 요즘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지금은 그런 것이 굉장히 많이 강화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게 매월 1만원 정기회비를 자동이체하겠다. 연회비 12만원 일시불로 납부하겠다. 회비 내지 않아도 준회원으로 등록은 됩니다. 준회원으로 등록은 되는데, 이번에 발기, 그러니까 사단법인 설립 허가 신청 시에 100명 이상의 회원으로는 넣을 수가 없어요. 여기 회비 내지 않는 분들은. 그래서 회비 내는 분들말로 이렇게 이제 하려고 했더니, 이거를 제가 사실 그 돈 내라는 게 제일 민감한 문제고, 돈 내라는 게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거북해가지고 말 끄집어내기가 거북했는데, 어저께 전화에 내가 방송하면서 저도 무심코 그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걸 했는지, 우리 부산에, 부산이 아니고, 우리 성일기, 아산에 우리 성일기 전임 사모님께서 전화 오셔가지고, 한번 들어볼까요? 잠시? 이렇게 전화, 나는
성일기 전우님 어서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화가 잘 안 들려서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니, 내가 방송을 보니까 회비를 내야지만 또 그 사단법인체가 허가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저희도 1년분 그냥 1만 원씩 해서 12만 원 낼게요.
예. 예. 아, 아. 예, 예. 네네. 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그거를 빨리빨리 하고 저기 해야지.
예, 예. 예, 예. 아이고, 보니까 좀, 요즘 까다로워져가지고 보니까, 예, 그 참, 고맙습니다.
예. <laughs>
<laughs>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이 돈 얘기하기가 상당히 거북했는데 어떻게 돈을 얘기했던가 봐요. 안 할 수가 없죠. 이게 100명 유료 회원이 정회원이 100명 이상 돼야 된다는 조건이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어저께 내가 들어보니까 이건 확실하게 요즘은 강화가 돼가지고 꼼짝도 못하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것을 재확인했는데 할 수밖에 없게 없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는 전우방송이라는 방송에 그동안 후원해 주신 분이 한 7, 80명에서 한 100명 정도 돼요. 100명 정도 되는데 또 안 내신 분도 있고 중간에 이렇게 하기 때문에 120명도 될 수 있어요. 그동안 내신 분들은 뭐 한 번 내신 분들도 다 내신 분들이니까 그럼 그렇게 합치면 100명도 넘을 수도 한 200명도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정회원이 100명이 넘어야 된다 이러니까 조금 불안해요. 그래서 한 3, 40명만 지원자가 있으면은 안전하게 안심하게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오늘 방송을 뭐 입이 안 떨어지는데 방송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좀 어렵지만은 1년만 사단법인 허가가 날 때까지만이라도 좀 10,000원씩이나 아니면 1년치 한 12만원씩이나 납부를 해 주시면은 그 명단을 제가 올릴 수가 있어요. 돈 안 납부 안 하신 분들은 명단을 올릴 수가 없어. 납부 안 하신 분들 올렸다가 나중에 대조해가지고 뭐 돈 한 푼도 안 냈는데 이렇게 냈냐 이렇게 저 통장하고 대조를 해가지고 안 들어오면은 그게 또 이게 골치 아파요. 그래서 허가 내기 까다롭기 때문에 그런 한두 건이라도 걸리면은 또 골치 아파요. 그래서 한 120명 정도 되면 한 10명이나 걸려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나 입이 안 떨어지지만 일단 말씀드린 거니까 뭐 기분 나쁘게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파월 유족회를 위해서 금년 1년만이라도 내가 한번 쏘아주겠다 하고 좀 쏘아 주셨으면 <laughs> 고맙겠어요. 예. 매월 자동이체 정기 1만원씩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12만원 내셔도 좋은데 또 부담도 가실 거고, 그래서 은행에 가서 밑에 계좌번호 나오죠. 어느 은행이든 자기가 거래하는 은행에 가셔가지고 자동이체 좀 해달라. 그래 어디다 해주느냐. 그럼 매월 뭐 15일은 15일, 20일이면 20일, 25일이면 25일, 뭐 5일이면 5일 자기가 날짜 정해주고, 예, 금액 10,000원 이래가지고 원래는 뭐 12,000원 했었는데 10,000원 그냥 통일하겠습니다. 10,000원으로 해가지고 상담 여기 저 농협 302-1163-8401-21 박우영 이 통장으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 통장도 사단법인이 되면은 통장을 바꿀 거예요. 사단법인 되기 전에 전에는 이사 통장에 들어있는 거를 인정해준대. 그러다가 전후방송이 여기 안 들어가면 안 되게 돼 있더라고. 1년 이상의, 어제도 내가 설명, 1년 이상의 실적이 있어야 돼. 실적이, 저는 5년의 실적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실적도 없이 돈 받은 1년 이상 제가 회비를 계속 저는 여러분들한테 받은 실적이 있고, 방송을 지금 제가 이게 한 1500회 이상 방송을 했고, 이게 그동안에 미국에서도 들어온 돈들도 있고, 막 US 달러도 한 달에 한 1000달러씩 정도 들어왔어요. 근데 뭐 요즘 또 떨어져가지고 한 500, 600달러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다 그러는데, 그것도 다 앞으로는 사단법인체에 다 넘길 겁니다. 그래서 사단법인체 방송 신문 이런 거 다 넘기고, 제가 사비 사적으로 지금 하던 걸 이제는 공적으로 전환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완전히 그 공적인 이런 사단법인체를 제가 그 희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또 여러분들이 주신 모아놓은 돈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것도 제가 그 설립 자금에 제가 보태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만 해주신다면은 가능성이 90% 이상 됩니다. 그러나 이 그 두 가지 조건은 제가 해결할 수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해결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돼. 나머지는 제가 다 어떻게든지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후원 그리고 참여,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